어, 저 일단 저는 수술을 왜 생각하게 되었냐면 보다시피 볼륨이 없어요. 보이나? 볼륨이 너무 없어. 그래서 이렇게 여름이나 어디 뭐 노출을 하게 되면 너무 이렇게 볼륨감도 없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그래서 수술을 하려고 결심을 했고요. 그리고 이것도 지금 산 지가 조금 오래됐는데 아직 한 번도 못 입었어요. 왜냐면은 볼륨이 없어서. 그, 그렇게 돼서 저는 일단은 가슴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고요. 남들이 봤을 때 제 몸에서 좀 보일 수 있는 정도? 한 칠십오 D 정도? full D컵 정도 생각을 했어요. 병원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은 요즘에 기술이 아무리 좋아졌다고 해도 병원을 선택했을 때 후기들이 많고 그런 거를 좀 자세히 봤어요. 봤는데 이 병원을 선택했을 한 이유는 수술 시간이 일단 짧고 피주머니를 안, 안 하고 다음 날부터 샤워가 가능하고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서 이 병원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
사이즈는 보형물 이백구십오, 삼백십오 둘 다 체크를 해볼 거고 높은 타입으로 들어갈 거예요. 어, 우리 원하는 사이즈가 우리 full C, 좀 낮은 거는 사이즈가 좀 더 작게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방도 작고 해서 이제 높은 타입으로 들어갈 거예요. 음, 안에 사이즈 한번 더 체크할 거예요. 네. 네.
크면 더 크게 들어가는 건가요?
원하시는 가슴 사이즈가 크면요. 네. 원하시는 가슴 사이즈가 크면 당연히 사이즈가 더 커지겠죠. <laughs> 어, 근데 방 크기가 있기 때문에 방 크기에 맞춰가지고 예를 들어 우리 방 크기가 지금 십일 정도거든요. 그럼 보형물의 이 양쪽 크기가 있어요. 어, 그러면은 방 크기는 채워야 되잖아요. 그리고 너무 크면 튀어나올 수 있고 방 크기에 맞는 모양을 결정해서 거기서 예를 들어 낮은 타입으로 들어가면은 우리 십일이 맞는 거는 이백육십오, 뭐 이백이십 이렇게 빠져요. 근데 우리 좀 큰 사이즈로 원하잖아요. 그러면 높은 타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보형물 사이즈를 더 키워요. 음. 됐나요?
화이팅!
<laughs> 네, 네, 준비할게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목소리가 왜 그러시죠?
저 지금 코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네, 가슴 성형하러 왔고 지금 디자인까지 끝냈습니다.
오늘은 모티바 하시기로 했고 지금 사이즈는 어느 정도?
칠십 에이에서 B 정도 나왔고요.
음,
full C에서 D 정도 네, 보고 있습니다.
음, 가장 크게 최대한 최대한 크게 이제 해달라고 말씀하셨고 어, 이번에 얼굴도 하시고 가슴도 하시고 <laughs> 수술 잘 하시고 방이 커서 최대한 크게 할 수 있게 화이팅!
네. 네. <laughs> 네. 크게 네. 안녕.
다녀오세요.
네, 다녀오겠습니다. <laughs> 가슴 성형을 하고 이틀째. 그러니까 성형하고 다음 날인데요. 솔직히 생각했던 것만큼 아프진 않았어요. 원래, 원래 겨드랑이 절개를 하면은 많이 일상생활이 불편하고 뭐 아프고 이렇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게 일단 별로 없었고요. 첫날에도 이렇게 성형하고 집에 오는 길에 쇼핑몰에 가서 쇼핑을 하다 갔어요. 개인적인 거라서 저만 그럴 수도 있고 회복실에서도 한 1시간 동안? 한 시간 정도 계속 누가 저를 이렇게 밟고 있는 여기를 엄청 압박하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힘들었거든요. 빨리 끝났어요. 한 1시간 정도 만에 끝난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차인데 뭐 가슴이 조금 찌릿찌릿한다던가 그다지 막 아프고 통증이 심해가지고 뭐 일상생활을 못하겠다 이런 생각은 없어요. 그냥 일하시는 분들인데 뭐 팔이랑 이런 거 많이 안 쓰시는 분들, 회사 같은 데 다니시는 분들은 솔직히 한 이틀 정도? 이틀 정도만 시간 있으면은 가능하실 것 같거든요. 저도 거 불편한 거라고 해봤자 뭐 없던 게 생겼으니까 이게 조금 무겁다 그 정도? 그리고 저는 지금 수술 삼 주차고요. 삼 주차. 앞에 집 앞에 나갈 일이 있어서 보정물안은 잠깐 뺐어요. 씻고 나왔기 때문에 뺐고, 보이시나요? 잠깐 뺐는데 전과는 전에 입던 옷이랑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 지금 완전 이렇게 달라가지고 엄청 자신감이 넘쳐지는? 그리고 또 운전하는데도 전혀 불편함 없어요.
최대한 크게 원했고, 그죠? 어, 수술 전에 예, 이렇게 방 크게 원했고, 우리 겨드랑이 했어요. 우리 윗가슴 볼륨 중요하게 들어가길 원했고, 보형물은 모티바 삼백십오, 삼백십오. 잠깐 서볼게요.
어, 밑선 위치 잘 맞았고, 그죠? 윗볼록 가슴도 잘 맞았거든요. 어, 여기 벌어지는 관리만 조금 더 해주세요. 어, 계속 이렇게 모아주신다는 생각으로 잡아주시고 계속 계속 말랑말랑해져요. 지금 사 개월 차라서 첫 달, 한 달째, 두 달째 좀 딱딱했던 것보다 많이 말랑해졌을 거예요. 아, 경과 아주 좋아요. 아, 어, 가슴 벌리는 것만, 벌리는 것만 육 개월 때 운동 이제 웨이트 같은 거 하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 그거 할 때만 우리 잘 잡아주는 옷으로 입고서 가슴 계속 모아주는 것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궁금한 거.
아니, 궁금한 건 이제 없어가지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인터뷰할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저희 모티바? 모티바 가슴 수술 한 지 지금 얼마나 됐죠?
저 사 개월 됐어요. 딱 사 개월.
사 개월. 소문으로는 일상생활을 완전 복귀를 빨리 하셨다고.
저는 이제 회복실에서 나가자마자 너무 괜찮아서 진짜 회복실에서 나가자마자 바로 쇼핑 가고 그랬거든요. 근데 네, 그래서 제 친구들도 많이 안 믿고 다 그런 식인데
사람들이 뻥인 줄 알겠어요. 네네. 음. 뭐 A로 따지, A, B, C, D 뭐 이걸로 따지면은 원래는 A컵이었다가
한 시, 풀씨컵 정도?
풀 C?
네네.
어, 근데 체구가 워낙 마르셨었어가지고 그 정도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, 사실 저는.
아, 근데 저도 솔직히 안 나올 줄 알고 그래서 이제 수술 전에도 이제 원장님한테 최대한 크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아예 패드가 하나도 없는 그냥 브라를 입은 건데 네, 근데 잘 안 보이나?
응. 음. 네.
이 정도입니다.
이렇게 봤, 요렇, 어, 이렇게 보면은 그냥 엄청 자연스럽네요.
네, 맞아요.
근데
그, 그냥 뽕을 하면은 좀 앞으로 커지는 느낌이라면 수술하고 이제 진짜 가슴이 커지면 좀 옆으로 커지는 느낌이라고들 다들 하더라고요.
아, 네네. 응. 어, 음, 그러니까 뽕브라의 큼이 아니라 이제 <laughs> 진짜 찐 내 가슴의 큼.
아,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
근데 좀 라인이 드러나는 옷을 좋아하는데 거기 좀 빈약한 모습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여름 되기 전에, 네, 여름에 좀 예쁜 옷을 입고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.
음. 음, 음. 비키니 입고.
섹시한 이미지가 조금 있어요.
네. <laughs> 그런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들어가지고. <laughs> 네.
어, 많이 들으세요.
가슴은 아예 없던 게 이렇게 생기는 거니까.
생겨버리니까 어, 막 다들 좋다고 가슴은 무조건 해야 된다.
네. 네, 맞아요. 고민하던 친구들이 물어보면은 그냥 묻고 따지지 말고 한시라도 빠르게 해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
음.
<laughs> 네.
고민하면 그 시간이 후회, 너무 아깝다. 더 빨리, 어, 하루라도 더
하루라도 더 크게 살자. 아, 네. 네.
<laughs> 명언이십니다.
아, 네.
아이고, 너무 고생하셨고 한 바퀴 이 회전 의자니까 한 바퀴 삥 돌아주세요.
아, 네. 아이고야.
<laughs> 어, 완전 쓰리디해 보이.
네. 네. 네.
<laughs> 아주 화이팅.
파이팅. <laughs>
Makes you wonder.